자, 두 직선 내 교점을 지나고 직선 어쩌고저쩌고에 평행한 직선의 y절편 구하라고 했네요. 아, 그러면 결국 여기 있는 거에 기울기를 가져다 써야 되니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직선의 기울기는 여기서 그냥 바로 보라고 그랬지. 이렇게 가면서 부호 바꾸라고 그랬잖아. 맞지? 얼마야 그러면? 부호 바꾸는 거 마이너스 일분의 이인데 부호 바꾸니까 기울기가 이엑스야. 그치? 이엑스에다 이쪽에 이 y절편 이 b만 찾으면 이 문제 푸는 건데 얘가 이 직선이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의 교점을 지난대요. 그쵸? 그럼 교점 찾으면 되잖아요. 얘도 그냥 가져다 쓰지 마시고 암산하세요. 왜냐면 여기 삼 엑스 들어있고 여기 삼 엑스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연립방정식 푸는 거잖아. 뺄 거야 더할 거야? 그럼 빼겠다. 그럼 나 큰 거에서 작은 거 뺄 거거든. 이 와이에서 y 빼는 쪽으로 할 거거든. 그럼 이 와이에서 y 빼는 거니까 y 하나 이렇게 남는 거고. 그치? 마이너스 오에다가 마이너스 일 빼는 거니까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죠. 그럼 넘기면 y는 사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됐지? y좌표가 사야. 그럼 하나 넣어 여기다가 y는 사 이렇게 넣어. 그럼 사, 이, 팔에다가 마이너스 오 하면 삼 되는 거고 삼 이쪽으로 넘기면 삼 엑스는 삼이니까 x값은 마이너스 일. 됐지? 실전에서 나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아 그냥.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안 쓰고. 물론 이제 계산하는 것도 이제 중요하긴 한데 어쨌든 속도전이거든? 대신에 그치? 진짜 속, 그 시간 부족하잖아. 뒤에 있는 거 한 문제 한 문제 풀려도 속도 부족하잖아. 자, 그래서 이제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사를 지난다는 얘기고요. 다시 이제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사가 나오도록 하는 b값을 정해주면 육 되겠네요. 여기 마이너스 이니까. 그치? 오 번.